안녕하세요. 국내 최고의 고퀄리티 dent PDR 전문샵 인천 최고덴트집의 찰스와 크리스입니다. i40 전도어 쪽에 빅덴트입니다. 아까 고객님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 그러지 않았나?
이 차 같은 경우 손님이 이제 처음에 이제 문자로 사진을 주고 받으면서 견적을 상담을 했는데, 사진상으로는 요만큼만 찌그러져 보였는데 막상 이제 실차를 보니까 이거보다 훨씬 많이 이렇게 저희 한 문자 반 정도가 찌그러져 보이는 형상으로 찍어졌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당연히 사진으로 이 정도만 봤으니까 이 정도에 해당하는 얼추 비슷한 견적을 넣었는데 막상 보니까 이렇게 작업이 크니까 견적을 당연히 더 높게 부를 수밖에 없으니까 높게 불렀는데, 손님들은 이제 처음에 사진하고 왜 지금 어떤 견적하고 다르냐 그래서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이제 사진으로 보는 거랑 실물로 보는 거랑 다르니까 어쩔 수 없이 견적이 올라가는 건데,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손님들하고 이제 저희하고 이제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건데, 어쨌든 요거 찌그러진 걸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보시면 앞쪽에 이런 데도 지금 이렇게 찌그러졌고, 또 보시면 밑에도 이런 데가 이렇게 일자식으로 또 찌그러져 있고, 이런 데도 유타 일자가 더 있고 했고, 사진에 담기지 않았던 여러 부분들이 찌그러진 게
그냥 손님이 보내주신 거랑 아까 작업 전 영상이랑 그것만 딱 봐도 차이가 엄청 커.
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이제 손님이 이해해 주시고 견적 상담할 때 하면 좋은데, 손님들 이런 부분을 이해 못 하시는 분도 있거든요. 특히 이런 밝은 색상 차량들은 사진으로 또 찍으면 찌그러진 게 사진으로 잘 안 담겨요. 그래서 막상 실차랑 견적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손님들이 오해 없이 견적 상담을 받으려면 이런 거는 실차를 직접 매장에 와서 상담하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
근데 아까 손님이 보내주신 자료를 봤는데 이제 고객님 입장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사진을 찍어주신 것 같아. 근데 하얀색이나 이런 진주 펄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게 사진에 잘 안 담기다 보니까 조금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기도 한 거네.
맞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오해가 없으려면 실차를 봐야 됩니다.
그래서 고객님들한테 견적을 넣을 때 실제 육안으로 봤을 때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도 이제 가끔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네.
네, 맞습니다. 네.
<laughs> 할 말 있으면 다 토해내. 지금 다 토해내야 여기서 추리고 추린단 말이야. 작업이 끝났습니다. 보겠습니다. 네, 잘 나왔습니다.